안녕하십니까, 시대상사입니다. 제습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면부에 보면 다 터치식입니다. 요즘은 전선 누르면 지금 작동되는 거 보이시죠? 지금 바람 세기로 강풍으로 지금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UV 살균 시스템까지 있어가지고 습도 설정, 온도를 5도 단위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청소할 때는 항상 전원을 끄시고 바람 나오는 구멍이 닫힐 때까지는 절대 코드를 뽑으시면 안됩니다. 필터 청소, 물걸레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효과적으로 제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이 받아지면 이 투명 플라스틱 보입니다. 자동 배수로 껴가지고 바로 빼셔도 됩니다. 그다음에 물통이 이렇게 있습니다. 끼는 것도 쉬워요. 끝. 가정용 제습기 추천드렸는데요. 최저가로 맞춰드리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